자, 우리는 개인들이다. 어떤 개인? 어, 우리 스스로 판단을 할 책임 있는 사람들이고 우리 자신의 자유의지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래. 괜찮지? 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더 큰 어떤 것의 일부라는 거야. 우리는 집단에 소속되어 있다고. 집단에 소속되어 있는 존재라는 거야. 괜찮죠? 자, 누군가는 어, 이것을 집단 무의식이라고 부른대. 다른 사람은 그것을 부른다는 거야. 정신 또는 삶의 힘이라고. 그것이 뭔데, 그것? 우리가 더 큰 무언가에 소속되어 있어. 이것을 집단 무의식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정신과 삶의 힘이라고 부르지만, 자, whatever your word of choice, 어떤 단어를 너가 선택하든지 간에 you gain confidence from knowing, 자, 우리가 서로 서로 고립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안다라는 사실로부터 자신감을 얻게 된대. 괜찮죠? 그래서 우리는 고립된 게 아니야. 게다가 연결된 이 감정, 이 감정이 뭔데? 그대로 요거 받아주는 거야. 우리는 연결되었다라는 이 감정은 특별한 책임감을 의미한대. 괜찮죠? 그래서 B 다음에 C 나오고 특별한 책임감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러한 책임감으로 연결되는 거지. 이해됐어? 괜찮아? 그러니까 B, C, A, B, C, A 삼 번 가주면 되겠네. 됐죠? 여기까지 할게요.